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기술경영학 협동과정의 김진우 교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기술경영의 구 장 아홉 번째 토픽이고요. 주제는 기술 마케팅입니다. 기술 마케팅, 기술 마케팅이 뭘까요? 우리가 앞장에서 기술 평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기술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를 갖다 찾아내는 거. 자, 그렇게 되면은 이게 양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기술을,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그걸 직접 사용해 가지고 어떤 물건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팔 수도 있죠. 그리고 반대로 그 기술을 갖다 가지고 있는, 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그 기술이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아, 이 기술을 갖다가 우리가 얼마 주고 사야 되겠다 하는 걸 갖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기술평가, 가치평가하고 밀접하게 연관된 분야가 바로 기술 마케팅입니다. 기술 마케팅은 기술 자체를 팔고 사는 그런 과정에 대한 거고요. 여기서 꼭, 어, 이야기 드리고 싶은, 어, 회사는 오션 토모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제임스 멀러코스키가, 어, 씨이오로 있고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어떠한 기술을 갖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기술은 사람들로 하여금 상대방의 눈을 볼 수 있게 한다. 비디오 화면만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왜 농담 삼아서 그러잖아요. 병원에 가면은 의사하고 눈을 한 번도 못 맞추고, 어, 컴퓨터 화면만 보고 얘기를 한다고. 근데 이제 그런 기술처럼 사람과 사람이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기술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는 걸 주장하고 있는 그런 우리 씨이오고요. 또 이 오션토모는 이런 기술 마케팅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기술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는 기업의 전략적인 관점에서 어떤 기술이 필요하고 그 기술을 어떻게 획득하거나 또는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 기존의 일반적인 마케팅과 기술 마케팅은 뭐 목표 그룹서부터 시작돼서 요구되는 지식이 다 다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우리 기술 마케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중요성이 높아질 것 같고요. 우리 기술 마케팅과 관련된 구체적인 단계를 이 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단계는 기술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 그래서 어떤 기술의 잠재력이라든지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검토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그 기술이 가지고 있는, 어, 기술 마케팅 전략을 확보하고요.
두 번째는 그런 기술 마케팅을 주축이 돼서 추진해 나갈 수 있는 하부 구조 또는 조직을 구축하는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마케팅 절차를 시작을 해서 판매 기술을 갖다 구성하고, 어, 실제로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가지고서 대상 제품을 갖다 선정을 하고 그 기술의 가격을 우리 아까 얘기했던 기술 가치 평가 등에서 기술의 가격을 결정하고 기술 마케팅 수단을 결정을 합니다. 보통 기술 마케팅 수단은 다섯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가 licensing, 두 번째가 프랜차이즈, 세 번째가 조인트 벤처, 네 번째가 turnkey project, 그리고 다섯 번째가 기술 컨소시엄 또는 공동 알앤디 프로젝트, 이렇게 얘기를 해서요. 요 각각별로, 어, 언제 어떤 것들이 더 효과적인지 하는 것들을 파악을 하고요. 이제 그 마지막으로는 기술 마케팅을 하고 나서 그 기술 마케팅의 에, 결과가 어떻게 됐고 그걸 갖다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고 앞으로 어떻게, 어, 이것들을 갖다가, 어, 관리할 것인가 하는 기술 마케팅 사후 관리, 에, 스텝까지 해서 총 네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이 구장을 다시 요약을 하자면 기술은 자기가 사용할 수도 있지만 또는 자기가 만들어낼 수도 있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남한테 팔 수도 있고 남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술을 팔고 사는데 관련된 전략적인 결정들을 내리는 거, 그리고 실행하는 게 기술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미-, 기술 마케팅은 기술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실제 그런, 어, 과-, 하부 조직을 구성해 가지고 그걸 갖다가 위한 실제 절차를 진행을 해서 다섯 가지의 기술 마케팅 중요한 유형 중에서 한 가지를 또는 서-, 섞어서 선정해서 걔네들 실제로 실행을 하고 그 결과를 사후 관리까지 하는 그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가지고서 우리가 기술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이 구장 기술 마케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가지고 있는 기술 또는 여러분들이 없는 기술을 어떻게 획득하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생각해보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